이백이십이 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부등식이 모든 x에 대해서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라는 것은 이 부등식의 해가 모든 실수라는 것이죠. 여기에서의 해는 x값을 뜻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등식을 보는데 이 부등식은 지수에 미지수가 있는 지수 부등식이에요. 그리고 밑을 확인을 하면 삼과 구가 있습니다. 구는 삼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삼의 x를 우리가 t로 치환을 해서 간단하게 다시 표현을 할 텐데, 중요한 것은 치환을 할 때 이 범위까지 잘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삼의 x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다 이기 때문에 t도 항상 영보다 큰 수가 됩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T의 제곱 마이너스 자, 삼의 x 플러스 일은 삼의 x 곱하기 삼이 되기 때문에 이 삼과 이가 곱해져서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오 케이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것이 x가 해가 모든 실수가 된다라는 것은 삼의 x도 모든 실수가 된다라는 것이고, 결국 t도 모든 이것을 만족하는 t가 모든 실수에서 성립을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t에 대한 이 차 부등식에서 해가 모든 실수이다로 우리가 풀어낼 수 있겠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t에 대한 이 차식을 y값이라고 놨을 때 우리가 함수의 개형을 보면 t축이 되고요. 그때 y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즉 t축보다 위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t축에 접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t에 대한 이차항의 계수가 양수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하면서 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던지 또는 이렇게 그려져도 됩니다. 자, 이것을 우리는 t축과 만날 수 있고 접한다 한 점에서, 그리고 만나지 않는다. 이것을 d가 영이다, d가 영보다 작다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보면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것을 해석해내는 것이 이 문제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판별식 d를 보도록 하죠. T에 대한 일 차항의 계수가 짝수이기 때문에 자, 짝수 판별식을 계산을 해주면 구 마이너스 오 케이 마이너스 육이 되고 이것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마이너스 오 케이가 십오 이항을 시키면 마이너스 십오가 되고요. 따라서 k가 삼보다는 크거나 같다입니다. k에 대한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삼이 되겠네요.